안녕하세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노트북은요, 이 출장이 잦은 비즈니스 사용자나 강력한 AI 기능 활용이 필요한 대학생, 또 이 장소 구분 없이 원격으로 일하는 분들, 요즘 신조어로 이 디지털 노마드라고 하는 분들까지 모두가 만족해야 할 만한 노트북입니다. 바로 에이수스 비보북 S16인데요. 이 모델명에서 보듯이 색감 쨍하고 선명한 OLED 디스플레이를 품은 이 16인치 대화면임에도 슬림한 디자인, 또 오래가는 배터리 효율이 특징으로 꼽힙니다. 제품 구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비보북 S16 노트북 본체와 자그마한 65W 전원 어댑터, 또 케이블이 또 들어있고요. 이 본체를 살펴보면 외관은 이 뉴트럴 블랙으로 아주 세련되고 깔끔한 인상이면서도 무광에 가까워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고 있습니다. 요즘 밝은 그레이나 베이지 이런 화사한 노트북들 보다가 또 이런 뉴트럴 블랙 컬러를 보니까 뭔가 시크한 매력이 꽤나 좋아 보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이 16인치로 사이즈가 꽤나 큰 편이지만 1.39cm로 이 슬림한 디자인, 또 1.5kg 수준으로 무게도 준수한 편이라서 휴대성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상판 안쪽에는 에이수스 비보북이라고 이 CNC 가공 처리로 반짝이는 레터링을 넣었고요. 이 힌지 가까운 부분에는 공기 배출구를 가리지 않도록 움푹하게 이렇게 파여 있는 점도 아주 독특하죠. 이 견고한 메탈 질감이 느껴지는 디자인과 또 180도로 꺾어지는 lay flat 힌지로 사용 편의성까지 챙겼습니다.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를 아낌없이 사용했죠. 상판을 열면 16인치 제품답게 시원한 디스플레이가 보이고요. 그 위에는 FHD 웹캠이 있습니다. 이 웹캠은 AI 센스 카메라라고도 하는데 먼저 화면 앞에 사용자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스스로 화면을 잠그기도 하고요. 또 시선 추적 기능을 통해서 시선이 화면을 보지 않을 때는 밝기를 낮춰주기도 하죠. 또 당연히 윈도우 Hello 로그인이 가능한 IR 기능이 들어갔고 물리적으로 화면을 가릴 수 있는 프라이버시 셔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는 에이수스 비보북 S 레터링이 자리했죠. ErgoSense 키보드는 16인치 대형 제품인 만큼 넘버키를 포함하고 있어서 다양한 작업이나 업무 진행이 더 수월해졌습니다. 우선 여기에 적용된 이 single zone RGB 백라이트 키보드는 윈도우 자체 설정에 있는 동적 조명을 활용하면 컬러나 움직임을 내 입맛에 맞게 연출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비즈니스 사용자부터 학생들까지 이 다양한 연령층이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는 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19.05mm 키 피치로 엉뚱한 키가 잘못 눌리는 일이 없었고요. 오목한 접시형 키캡과 또 저소음 설계로 저도 모르게 업무에 집중하여 마구 타이핑을 해도 시선을 끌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AI 기능을 탑재한 제품이라는 점을 바로 이 코파일럿 키로 확인할 수도 있죠.
그 아래 보이는 이 큼직한 터치패드는 이 마우스를 깜빡한 날이라고 해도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정도로 편리했습니다. 게다가 이 다른 에이수스 제품과 마찬가지로 이 스마트 제스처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볼륨 조절이나 화면 밝기, 또 재생 멈춤 등을 이 좌우 양옆과 위에 간편한 터치로만 조작이 가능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사용 중인 이 갤럭시북의 클릭음이 상당히 큰 편이어서 카페에서 종종 신경이 쓰일 때가 있는데요. 이 에이수스 비보북 S16은 그런 점에서 훨씬 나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포트 구성으로는 먼저 왼쪽부터 보면 HDMI 2.1, 또 초당 5GB 성능의 USB 3.2 채널 Type-C 포트 1개, 초당 40GB 성능을 내는 USB 4.0 Gen 3 Type-C 포트, 또 마이크로 SD 메모리 카드 리더기, 또 오디오 콤보 잭이 있고요. 반대편에는 USB 3.2 전원 Type A 포트 2개를 배치해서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디오 성능 또한 아쉬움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이 공간 음향 기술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됐고요. 때때로 강력하고 풍성한 사운드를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스마트 앰프와 에이수스 오디오 부스터 기술이 더해져서 최대 5.25배까지 증폭된 소리를 들려준다고 에이수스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넷플릭스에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고품질 콘텐츠를 몇 가지 선정해서 감상을 해봤는데 만족도가 정말 높았고요. 특히 화면이 이렇게 크니까 꼭 TV 앞에 앉아야겠다는 생각이 크게 들지 않았고 테이블 위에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이수스 비보북 S16에 탑재된 이 에이수스 루미나 OLED 디스플레이는 16인치로 시원한 화면을 이 시야에 아주 가득 담아주는데요. 이 3K 해상도와 120Hz 고주사율도 아주 만족스럽고 평균 400니트 밝기, 피크 밝기는 600니트로 혹시 출장 중이나 야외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도 이 밝은 대낮에 화면이 아주 잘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 속도는 0.2ms초로 훌륭하고 DCI-P3 색영역 100%, 또 blue light는 약 70% 감소, VESA 디스플레이 HDR True Black 500 인증도 받았습니다. 그만큼 정확한 컬러를 구분해야 하는 작업에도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신뢰할 만한 컬러 구현 능력을 갖췄죠. 그리고 번인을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이수스가 잘하는 거 바로 OLED care, 절전 모드, 발열 제어 설계 등으로 마음을 놔도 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수스 비보북 S16은 AMD 라이젠 AI 7 350 프로세서를 탑재했고 라데온 860M 내장 그래픽을 적용했습니다. 메모리는 LPDDR5X onboard 메모리 16GB, storage는 1TB M.2 NVMe PCI Express 4.0 SSD를 장착했습니다. 업무용이나 웹서핑 이런 기본적인 사용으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죠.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50TOPS NPU 성능, 그러니까 초당 50조 개 연산 능력으로 AI 관련 기능을 100% 지원하는 코파일럿 플러스 PC라는 점에 있습니다. 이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직장인, 또 학습용으로 활용하는 학생들까지 모두가 이 AI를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성능을 자랑이라도 하듯이 에이수스는 이 비보북 S16에 다양한 AI 관련 앱과 기능을 차곡차곡 담아 넣었습니다. 나만의 가상 비서로 채팅부터 문서 요약, 또 대화 내용 정리 등 기능을 제공하는 봇 형태의 버추얼 어시스턴트, 또 화상회의에서 사용자 주변 소음을 정리해주고 여러 화자를 식별하기도 하는 AI 소음 제거 마이크, 또 사용자가 모아둔 사진이나 영상 등 자료를 AI 기술로 관리할 수 있게 돕는 스토리 큐브 등 다양한 기능을 아주 풍성하게 마련했습니다. 에이수스 비보북 S16은 특히 이 배터리 효율이 뛰어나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제품에 탑재된 75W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아침에 집을 떠나서 하루 종일 외부에서 작업을 해도 이 충전에 대한 압박을 크게 느끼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배터리는 최대 14시간 이상 사용할 수가 있고 약 49분 만에 60% 이상까지 채워지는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문서 작업 또 웹서핑 용도로 충전 없이 써봤는데 30% 이상 배터리가 남아서 기분이 아주 여유로웠습니다. 또 충전 주기를 기존 1000회에서 1200회로 늘려서 긴 수명을 자랑하고요. 마이 에이수스 앱에서 배터리 관리를 활용하면 이 배터리 충전량을 전체의 80%로 제한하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죠. 오늘 살펴본 에이수스 비보북 S16은 비즈니스 사용자와 학생들이 사용하기 참 좋은 코파일럿 플러스 PC이자 AI 노트북입니다. 이 화면 품질에 대해선 더 말할 게 없는 에이수스 루미나 OLED 디스플레이와 이 슬림한 디자인도 장점 중 하나죠. 이 큼직한 16인치 대화면과 또 고급스러운 뉴트럴 블랙 컬러는 스타일리시함을 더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강력한 AI 기능과 우수한 성능을 갖춘 에이수스 비보북 S16은 이 75Wh 대용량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 역시 큰 장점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성능과 디자인 또 휴대성까지 다방면으로 재주가 좋은 에이수스 비보북 S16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